네, 제주 사삼 당시 억울한 옥살이를 한 행방불명된 수형자들에 대해서 법원이 사상 첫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지난해 사삼 생존 수형인의 무죄 판결에 이은 것인데 앞으로 진행될 삼백여 명의 사삼 행불인에 대한 재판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하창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필문 씨는 평생을 말 못할 한을 품고 살아야만 했습니다. 사삼 당시 아버지는 군사재판을 받고 억울한 옥살이를 하다 행방불명됐고 면회를 갔던 어머니까지 고초를 겪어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주전자로 코에 뜨거운 물을 거꾸로 놓고 지르고 또 전기줄로 전기 치료를 좀 전기 치료를 이렇게 하고 해서.
김필문 씨의 칠십 년 한이 이제야 풀리게 됐습니다. 아버지처럼 사삼 당시 억울한 누명을 쓰고 형무소에 끌려가 생을 마감한 행방불명 수형자 가운데 열 명이 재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사삼 행방불명 피해자들에게 무죄가 선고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재심 첫 재판에서 검찰은 행방불명 수형인들의 죄를 입증할 아무런 증거가 없다며 무죄를 구형했습니다. 재판부는 이례적으로 검찰 구형 직후 곧바로 선고 공판을 진행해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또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다짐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며 유족들을 위로했습니다.
가슴이 시원하고 그냥 웃을 겁니다. 눈도 감을 수 있고 정말 이번 정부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검찰 역시 행방불명 수형자들의 생사도 모른 채 칠십 년을 기다려온 유족들이 마음의 짐을 덜고 실추된 명예를 회복하길 바란다며 사삼 유족들의 아픔을 공유했습니다.
앞으로 다시는 이런 불행한 역사가 우리 제주 사회에 일어나지 않도록 이번 판결을 계기로 다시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
이번 판결로 현재 진행 중인 사삼 행방불명인 피해자 삼백이십여 명에 대한 재심 절차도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JIBS 하창훈입니다.